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수영입니다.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다 뽀록나버린 김건희 이야기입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자, 김건희의 허위 경력, 거짓말들 전부 다 들통이 났고요. 한 언론사에서는 김건희를 찾아갔는데 마치 불법 영업을 하다 단속에 걸린 그런 사람처럼 얼굴을 가리고 고개를 숙이고 도망치듯 달아나는 모습까지 포착이 됐습니다. 이게 뭡니까? 대통령이 될 사람의 부인이라는 사람이 죄인처럼 얼굴을 가린 채 도망치는 모습이 연출이 되다니요. 이게 대한민국에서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일단 다들 아시겠지만 김건희의 허위 학력과 경력 한 번 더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건희의 허위 학력 및 경력입니다. 자, 김건희는 한림성심대학교에서 시간 강사를 이천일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했었습니다. 이때 서울 대도초등학교 실기 강사 근무, 이런 경력을 이력서에 썼지만 근무 이력이 없는 거짓말이었습니다. 자, 서일대학교에서 시간 강사를 합니다. 이천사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이때 이력서에 쓴 거짓말들, 한림대학교 출강, 한림성심대학교였습니다. 서울 대도초등학교 근무, 근무한 적 없습니다. 서울 광남중학교 근무, 근무한 적 없습니다. 서울 영락고등학교 근무, 영락여상에서 미술 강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수원여자대학교 겸임교원 이천칠 년 일 년 동안 했을 때 쓴 거짓 경력입니다. 영락여고 미술교사 정교사, 영락여상 미술 강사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한국게임산업협회 기획팀 기획이사. 김건희는 이천이 년부터 삼 년간 근무했다고 이야기했지만 이 게임산업협회는 이천사 년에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기획팀도 기획이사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사 년 서울국제만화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대상 출품 기록 없습니다. 이천사 년 대한민국 애니메이션 대상 특별상, 이때도 본인이 일했던 업체에서 받은 상인데요. 김건희는 이 상을 받고 난 이후에 이 업체에서 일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특별상을 받은 작품에는 김건희는 아무것도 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자, 이천십삼 년부터 십오 년까지 안양대학교 겸임교원을 합니다. 여기서도 영락고등학교 미술교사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국민대 겸임교수를 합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서울대학교 경영학과 전공 이렇게 얘기했지만 서울대 경영전문대학원 경영학과 경영전문 석사, 여기는 돈 내면 들어가는 곳입니다. 그냥 거짓말이 몸에 배어있는 인간이죠. 빨간 아재님이 분노의 글을 올렸어요. 정경심 교수는 딸이 실제 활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체험활동을 인턴이라 썼으니 허위라고 판결받았다. 기껏해야 칠십이 시간 했을 것인데 구십육 시간이라 썼으니 허위라고 판결받았다.
피씨알 이론 강의 듣고 몇 번 체험해 봤을 뿐인데 숙달이 가능하였음이라고 썼으니 허위라고 판결받았다. 조국 전 장관은 사무국장을 통해 실제 참여한 딸의 인턴 증명서를 받았는데 위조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다. 조양은 공무원도 공인도 아니었고 부모 또한 공직자가 아니었다. 조국 전 장관 부부가 유죄라면 김건희는 사형감이다. 빨간 아재님은 더 분노할 자격이 있는 분이죠. 와이티엔이 취재를 통해서 거짓 경력을 찾아냈고 김건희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김건희의 변명이 이렇습니다. 수상 경력을 학교 진학을 위해 쓴 것도 아닌데 무슨 문제냐. 다분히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를 노리고 하는 말이죠. 공무원 공인도 아니고 당시엔 윤석열 후보와 결혼한 상태도 아니었는데 이렇게까지 검증을 받아야 하느냐. 억울하다는 겁니다. 수상 경력 같은 것을 거짓으로 올린 것에 대해서는 돋보이려고 한 욕심이었다. 그것도 죄라면 죄. 당연한 말을 마치 억울하다는 듯이 하고 있습니다. 학교 진학을 위해서 위조한 것도 아닌데 무슨 문제냐라는 말이 정말 열받게 만들죠. 이 거짓말로 대학교에서 강사나 교수를 하는데 활용을 한 거예요. 정경심 교수가 받았던 그 재판들을 본다면 전부 다 사문서 위조와 대학교에 대한 업무 방해죄에 해당되는 겁니다. 한두 가지가 아니고 실제로 그 이득을 다 누렸기 때문에 김건희는 최소 이십 년형 이상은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뻔뻔하게 억울하다는 인터뷰를 했어요. 자, 지금 난리난 대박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와, 정말 대단합니다. 이게 뭡니까? 나라 망신, 나라 망신, 이런 망신이 있습니까? 결국 윤석열은 김건희 때문에 주저앉게 됐네요. 자, 제가 걱정이 되는 건 국민의힘이 윤석열을 버릴 때, 이게 걱정이 됩니다. 윤석열이 기소가 된다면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에서 끌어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국민의힘은 이번 대선을 아예 참여할 수 없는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후보를 내세울 수 있는 것인지 이것도 알아보고 있는데 확실하지가 않아요. 어느 순간엔 윤석열을 버릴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되면 선거가 완전히 뒤집어질 수도 있다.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지 모르는 그런 막장 선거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윤석열이 기소가 되는 그림은 결국 조중동이 윤석열을 버릴 때입니다. 조중동이 대대적으로 윤석열에 대한 보도를 하기 시작하면 여론은 완전히 윤석열을 버리게 될 것이고, 검찰이나 공수처는 윤석열과 그 아내 장모에 대한 수사와 기소를 발빠르게 진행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윤석열은 국민의힘 후보에서 내려오게 만들 수 있습니다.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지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새로운 후보를 낼 수 있는지, 그럴 수 없다면 무소속 후보로 누군가를 내세워서 국민의힘이 전폭적인 지원을 하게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이 제가 좀 걱정하는 부분입니다. 윤석열로는 이번 대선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건 확실해요. 개인의 기본 자질도 완전히 꽝인데다가 아내까지 장모까지 아주 범죄자 집단인데 어떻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수 있겠습니까? 언론이 아무리 물고 빨고 화장을 해준다 하더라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렇게 바보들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박근혜 때를 기억해봐라. 토론회를 할 때 그렇게 멍청한 게 다 드러났지만 결국 대통령이 되지 않았느냐. 윤석열도 그렇게 대통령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박근혜랑 윤석열은 다릅니다. 박근혜는 박정희의 딸이에요. 대한민국에서 언제라도 한 번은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박정희 신화가 살아있는 이상 박근혜는 대한민국에서 한 번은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 윤석열은 박근혜가 아니죠. 누구의 아들 뭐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그냥 문재인을 잡아 넣을 수 있는 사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문재인을 잡아넣을 수 있다, 그 희망으로 지금까지 왔는데 본인이 감옥에 가게 된다면, 그 아내와 그 장모가 감옥에 가게 된다면 윤석열의 지지율은 순식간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의 지지율은 오로지 분노, 이 분노로 만들어져 있는 것이거든요. 어떤 충성심 이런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윤석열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윤석열 아니면 절대 안 돼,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윤석열을 찍을 거야 라는 사람들이 몇이나 있을까요? 윤석열이 살아온 길에는 유권자를 감동시킬 만한 그 어떤 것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중동이 손절하는 순간 윤석열의 지지율은 신기루처럼 사라져 버릴 수밖에 없어요. 자, 조중동이 이 시나리오를 가동시키는 것이 저는 가장 큰 걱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얘네들은 할 수 있는 애들이거든요. 윤석열로는 안 된다. 지금이라도 다른 후보를 내세워야 된다. 지금 아마 오세훈이 들썩거리고 있을 겁니다. 김건희의 이슈가 나올 때마다 오세훈은 등판각을 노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비상사태가 된다면 오세훈이 충분히 등판할 수 있다. 홍준표가 등판할지도 모릅니다. 가능성이 아예 막혀 있는지 이것저것 조사를 해봤지만 시원하게 대답이 나와 있는 곳이 없더군요. 선거가 윤석열이라는 말도 안 되는 인물이 대선 후보로 나오게 돼서 선거판이 아주 개판이 됐네요. 윤석열, 김건희, 최은순 이 세 명의 이 막장 드라마 같은 이런 이야기가 이번 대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흥미롭기도 하지만 정말 씁쓸하고 짜증나는 그런 상황이네요. 오늘 윤석열이 관훈토론 기자간담회를 했거든요. 여기서 말 같지도 않는 주옥 같은 멘트들이 쏟아져 나왔는데 그걸 다룰 수가 없습니다. 김건희가 확실히 핫합니다. 일본 방송에서 김건희를 호스티스 줄리라고 하면서 이 스캔들을 방송하는 모습도 나오고 있습니다. 나라 망신 진짜 대박이네요. 어디까지 갈지 지켜보도록 하죠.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예요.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